안녕하세요. 부자목단농장입니다. 자, 아, 예뻐라. 여기는 어디냐면은 왕피천 공원에 울산에 왔습니다. 와, 저 새떼 좀 보세요. 새. 와, 장관이네. 여기가 보세요. 저희 부자목단 농장에 있는 <laughs> 목단이 이리 시집을 왔는데, 와, 잘 자랐네요. 아, 이 꽃이 폈으면 얼마나 예뻤을거나. 이렇게 잘 자랐네요. 아, 이제 이거 거름 좀 줘야 되는데, 이 가에는 그 작약이 심겨져 있고, 요 위에는 목단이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정말 잘 자라고 있네요. 잘 적응을 하고 있구만요. 아, 보세요. 제가 지금 여기에 와서 왕피천 공원인데, 이게 지금 언제 23년도에 가을에 심었거든요. 아, 세상에. 꽃이 지금 펴서 그대로 지금 꽃이 이렇게 앉았는데 굉장히 예쁜 부자목단 내 새끼들 와서 잘 적응을 하고 이 그 왕피천 공원의 한 자리를 잡고 있어서 매우 감동적입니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 저 위에 보이시나요? 새떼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지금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. 아, 장관입니다. 보세요. 이게 왕피천 사는 물고기 해가지고 이렇게 심을 때만 해도 엊그저께 바로 와서 심은 것 같은데, 이렇게 굉장히 제가 좀 작품이 될 만한 나무를, 큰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심었더니 멋진 부자목단 이게 꽃 밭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아, 이런 거는 굉장히 꽃이 많이 필 거예요. 얘네들은 무엇이냐? 황금목단. 황금목단은 이렇게 마디게 커요. 황금목단이 노란 거 아시죠? 황금목단이 심겨져 있고, 이렇게 꽃이 지금 내년에 이제 이게 꽃이 올라오려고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다 맺어져 있습니다. 멋집니다. 왕피천 공원에 저희 목단 심겨져서 이렇게 로지에 심어져 있어 잘 적응을 하고 자라고 있어서 촬영을 해봅니다. 부자목단 농장이고요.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왕피천 공원에 와서 12월 25년도 12월 23일 날 촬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